경기도에 이런 빌라가 나온다 그러면 주저하지 마시고 바로 입찰 도전하시기 바랍니다. 오천만 원 투자로 바로 오천만 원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니까 이거를 주저한다 그러면 여러분은 절대 경매로 성공하지 못하실 겁니다. 경매 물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물건 정보는 이십이 타경의 사이일팔구 경기 김포시 고촌읍 신곡리 베스트하임 삼 층 삼백이 호 물건이고 다세대 빌라입니다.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고 토지는 십이 점 삼오 평, 건물은 십육 점 칠사 평, 감정가 삼억 천팔백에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져 있는 물건입니다. 감정평가 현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대지는 십이 점 삼오 평이고 건물은 십육 점 칠사 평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십팔 년 사월 이십칠일 약 육 년 정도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 땡땡님이 전입일이 이천십구 년 십이월 공육일이고 말소 기준은 이천이십일 년 칠월 이십삼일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며 전세보증금은 삼억 사천오백만 원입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시면 이천이십사 년 삼월 이십육일 주택도시보증공사로부터 우선 변제권만 주장하고 대항력을 포기하며 매수인에게 주택임차권 등기 말소에 동의한다는 확약서가 제출되었으므로 대항력을 포기했는 물건이어서 권리상 깨끗한 물건입니다. 해당 물건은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엘베, 이천십팔 년식 준신축급 빌라 두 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김포 골드라인 고촌역 역세권 삼백이십 미터 거리로 도보 약 삼 분 정도의 거리가 있으며 김포 공항역과는 한정거장으로 구 호선, 오 호선, 공항철도 서해선, 김포 골드라인을 이용할 수 있는 김포 공항역과 한정거장 전에 위치해 있습니다. 고촌초등학교와 사백육십칠 미터, 도보로 약 육 분 거리에 또 고촌중학교와 육백이십 미터의 도보 약 팔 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김포 고촌 이 공공주택지구 인접, 김포 아이씨 인접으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한 위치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는 현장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멘토님, 오늘은 어떤 물건을 보러 오셨나요?
아, 오늘 고촌역에 전세 가격의 반값에 나온 빌라가 있어가지고 제가 오늘 그 물건 한번 확인하려고 나왔습니다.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네.
자, 갑시다. 오, 여기가 고촌읍 행복복지센터, 그리고 고촌도서관 보이나요?
네.
고촌도서관, 고촌읍 행정복지센터. 우리 해당 물건 가는 길목에 있는 것 같죠?
네.
예, 또 갑시다.
이런 복지시설이 있으면 되게 좋은 거 아닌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내가 집에 있다 보면 이제 도서관이 가까우면 엄청 중요하죠. 이게 빌라에는 연령대가 대부분 몇 살 정도 되신 분들이 많이 거주할까요?
그래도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이 많이 거주하실 것 같습니다.
그거는 이제 좀 노후된 주택은 연세가 좀 있는 분들이 많이 거주하시고, 우리 해당 물건은 십팔 년식이잖아. 그럼 신축이다 이 말이에요. 자, 저기 있네 우리 물건.
아, 네.
빌라는 신축급의 물건들은 삼십 대, 사십 대 분들이 많이 거주하신다고요. 그러면 그분들이 자제분들이 초등학생들이 많겠죠.
네.
아니면 초등학생, 중학생. 우리 강 피디도 도서관에 많이 다녔어요, 안 다녔어요?
저 조금 다녔습니다.
솔직히 안 다녔구나.
네, 안 다녔습니다.
<laughs> 그렇지, 보통 많이 간단 말이에요, 요즘은. 그러면 이제 이렇게 도서관에 있으면 엄청 중요하죠. 예.
아, 이 정도 차선이면은 차선이 많이 넓은 건가요?
이 차선이죠. 근데 이제 우리가 이게 이쪽으로 안전을 확보해서 경계석이 명확하게 있잖아, 그렇죠?
네.
어, 이렇게 해서 애들이 조금 안전하게 다닐 수가 있겠죠, 아무래도. 중요한 거는 십구 분에 출발했는데 우리 집까지 몇 분 걸렸냐면 삼 분 걸렸어요, 삼 분. 그러니까 고촌역 앞에서 우리 해당 물건까지 정확하게 삼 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가까운 거리예요, 조금 떨어진 거리일까요?
엄청 가까운 거리죠.
엄청 초, 초역세권이다, 그렇죠?
네.
예. 해당 물건은 백일 동, 백이 동 두 개 단지로 이루어져 있고, 일 층에는 보시는 것처럼 김밥집이 있고 왼쪽에는 크린토피아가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에는 이마트 에브리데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시장을 보실 분들은 굉장히 쉽게 시장도 볼 수 있고, 집에서 빨래가 <laughs> 필요하신 분들은 크린토피아를 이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우리 해당 물건 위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네, 가봅시다. 우리 여기 백일 동이고 여기가 현관 입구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택배함이 이 층부터 육 층까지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건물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 들어왔습니다. 들어왔는데 딱 들어오는 느낌이 어땠어요?
되게 깔끔한 것 같습니다.
깔끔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관리가 되는 느낌이에요? 아니면 어떤 느낌이에요?
관리가 돼 있는 느낌입니다.
그렇죠. 관리가 완전 잘 되어 있는 느낌이죠. 엘베도 한번 봅시다. 엘베가, 어, 이거 우리 한번 내려볼까? 오티스 거네요. 오, 엘베도 좋은 거 있다, 그렇죠?
네.
계단으로 한번 올라가 볼까요?
네.
엘베는 봤으니까. 자, 천천히 한번 올라가 봅시다. 자, 해당 물건이 삼백일 호가 있고 삼백이 호가 있습니다. 앞에는 분리수거하려고 쓰레기를 갖다 놨는데 뭐 이 정도는 괜찮겠죠? 옥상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엘리베이터의 필요성을 알 것 같습니다.
힘들어요. 자, 우리 해당 물건 옥상까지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엘베가 있는데 칠 층이죠. 까지 걸어와 봤는데 약간 <laughs> 숨이 찹니다. 그래도 대체적으로 관리는 참 잘 돼 있고, 여기가 고촌역이고 아파트 보이죠? 절로 한번 비춰주세요. 자, 아파트 있는 저쪽 지역이 초등학교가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백일 동이고 여기가 백이 동. 도로가에 여기 있는 앞쪽이 삼백일 호, 뒤쪽이 삼백이 호. 이왕이면 삼백일 호가 좋을까요? 삼백이 호가 좋을까요?
삼백일 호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삼백일 호가 더 좋겠죠.
네.
예, 왜? 길가 앞이니까. 이왕이면 하실 것 같으면 삼백일 호를 저는 추천드리고, 실제적으로 삼백이 호는 해가 안 들어오니까 옆에서 들어와요, 옆에서. 그래서 우리 입장에서 삼백일 호가 조금 더 낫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내려가도록 합시다. 근데 이제 우리가 계단을 쭉 올라와 봤는데 우리 해당 물건만 앞에 분리수거한다고 분리수거한 쓰레기가 좀 있었죠.
네.
그거 외에는 깔끔했죠.
네.
그러면 굉장히 관리가 잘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자, 내려갑시다. 여기는 해당 물건 분리수거하는 데죠. 우리 강 피디 집에서 분리수거 해봤습니까?
네, 해봤습니다.
정말로?
네.
오, 훌륭하십니다. 분리수거하는 데고, 여기는 옷수거함이고, 여기는 음식물 쓰레기 같다, 그죠?
네.
네, 냄새가 살짝 나는 거 보니까. 주차도 보세요. 주차도 보시는 것처럼 주차는 충분히 할 수 있다. 넉넉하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이렇게 보면 여기에서 가까운 데는 단점이 뭐냐면 빌라들이 주차가 잘 안 되는 데가 의외로 많아요. 그런데 이제 우리는 초역세권에 주차가 잘 된다는 엄청난 장점을 지니고 있다. 장점이 되겠습니다. 퇴근 시간이 되니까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넘었죠. 여섯 시 사십 분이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차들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퇴근 시간 되니까 차들이 한 대, 두 대 지금 들어오고 있고, 이제 우리가 이 물건을 총평으로 마무리하도록 하면, 자, 우리 강 피디님이 보시기에는 이 물건이 괜찮다, 안 좋다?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왜 괜찮다고 생각하십니까?
역도 가깝고 주차장도 괜찮고 진짜 단기 매도하기에 좋은 포인트들을 잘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해당 물건은 건물 관리도 잘 되어 있고 여기에서 가깝고 제일 중요한 초등학교가 가까이 끼고 있다는 것은 굉장한 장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 입장에서는 바로 앞에 또 도서관이 있으니까, 그리고 약간 작은 공원도 있고 학교도 가까이 있으니까 애들 키우기에는 최적의 조건, 그리고 서울로 출퇴근하기에 너무 좋은 위치에 있는 해당 물건은 단기 매도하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춘 물건이다. 제가 수업 때나 평상시에도 항상 서울 빌라를 말씀드렸는 이유는 내가 보유하든지 매도하기 좋기 때문이에요. 근데 경기도라고 무조건 안 되는 건 아니고 지금 해당 물건처럼 여기에서 가깝다든지 그리고 초등학교를 품고 있다 그러면 매도하기 굉장히 쉽습니다. 그래서 고촌역이고 한 코스만 지나면 어디다? 서울 김포공항역이다. 그래서 여기는 경기도라기보다는 서울과 붙어있는 준서울에 해당하는 지역이어서 투자로 굉장히 메리트가 있고 단기 매도하실 분들이 이런 물건을 관심을 가진다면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는 물건이라고 추천드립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해당 물건은 이번 회차에 이억 이천육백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낙찰되어 있는 물건을 왜 했냐고요? 제가 이렇게 낙찰된 물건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거는 이렇게 좋은 물건을 여러분들한테 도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보여드린 것이고, 이억 이천육백에 낙찰받으신 분은 제가 봤을 때는 약 한 오천만 원 투자로 오천만 원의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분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린 겁니다. 여러분들이 만약에 우리가 서울에 이억 팔천, 이억 구천에 매도할 수 있는 물건이라 그러면 역과의 거리, 건축 연식을 봤을 때는 최소한 이억 오천 이상의 입찰가를 써야지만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을 서울과 한정거장 차이로 있는 경기도라는 이유만으로 이억 이천육백에 낙찰받았다 이 말입니다. 경기도에는 빌라가 거래가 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런 물건이 나온다, 주위에 서울과 접근하기 편하고 주위에 일자리가 많은 지역에 초등학교를 끼고 있는 위치에 빌라가 나온다 그러면 이번에 낙찰 받으신 분처럼 여러분들이 도전한다 그러면 경매인으로 살아갈 때 굉장히 많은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물건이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 해당 물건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여러분들 건강에 유념하시고 저희 이번 칠월 십일일 목요일, 칠월 십삼일 토요일 날에 저희 이번 달 개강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런 물건을 잘 찾아서 작은 돈으로 큰 수익을 얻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수강 신청하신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이 부자의 길로 가는 지름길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더낙찰 옥션의 김멘토였습니다. 감사합니다.